렌지, 여기 어디야? 여기가 어디예요? 오빠, 여기가 어디야?
주문지.
아, 여기 주문지 났어.
전에 우리 나랑 왔었지?
응. 주문지 났어?
나 배고팠어. 꽃게 잘 먹겠습니다.
이야.
사랑? 사랑, 오빠. 아씨, 나 뒤 안 돌아봤으면.
처음인데?
어? 나 뒤 안 돌아봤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? 또 허리 디스크 터질 뻔.
어, 이라고.
에헤이, 머리 다 들어갔다. 뭐 하는 거야?
살려줘.
왜 저래?
살려줘!
왜 저래?
살려달라고, 이거 어떡해. 나 망했어.
나?
내려와봐.
나 완전 잘하지.
해봐! 너 해봐, 너. 너 해봐!
됐지? 완전 개깔끔.
짱나네. 나 여기 모래 안에 다 들어가서 어떡해?
하, 야, 진짜 금쪽이야, 금쪽이.
이거 어떡해? 야, 어떡해?
아, 아,
어떡하냐고, 이거. 살아.
진짜,
살아. 살아.
난 쫄았는데?
살아. 할 수 있어? 논다, 언니 논다?
나.
언니 논다? 논다? 논다?
<laughs> 바로 런. 바로 런.
바로 가버리는데?
바다에서 바로 멀어지는데, 사랑이?
사랑이 어떻게 올라갈 거야?
나 이거 어떻게 올라가?
저쪽으로.
어디?
어머님 내려오시. 얘 거의 점프해서 올라가려고 사랑?
사랑 힘내. 해봐. 사랑 할 수 있어. 해봐, 얼른. 얼른 가봐.
뭐래? 테라, 이리 와. 사랑 일로 와.
안 가는데?